머리는 이렇게, 화장은 이렇게. 다 됐다. 이제 거울 봐야지. 아, 이게 아닌가. 왜 그러는데? 아니, 아티스트님 따라했는데 전혀 같지가 않아. <laughs> 야! 너 왜 웃냐? 기분 나쁘게. 내가 뭘? 너 아까 나보고 웃은 거잖아. 난 그냥 내가 보고 있는 거 보고 웃는 거야. 아, 그건 둘째치고 너 뭐 본 거야? 아, 아, 알 거 없어. 진짜 너 뭐 보냐? 왜 그렇게 숨기고 그래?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보여주라고. 아니, 내가 왜 보여줘야 해? 됐다 너. 아, 진짜 아까부터 왜 짜증내고 그래? 너 아까부터 내 기분 자쳤잖아. 내가 언제 짜증을 냈다고 갑자기 웬 시비? 시비는 네가 걸었지. 너가 시비 걸었잖아. 너 왜 내 다리에... 얘들아, 안녕. 쇼핑하 잘 왔어. 장미랑 밥이 또 전쟁 날 뻔. 아니, 샤이니도 사오라고 했... 물어. 아들 그만해. 알았어. 어, 근데 너 그 가방 새로 샀어? 엄마가 미미명품 회사 씨이오라 엄마께서 주셨어. 음, 부럽다. 아, 아니야. 너 근데 뭐하다 이렇게 늦었어? 아, 나 학원. 어떤 학원? 미용이랑 메이크업 학원. 한 곳에서 두 개나 배워. 아, 그래? 나도 다니고 싶다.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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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너희 둘 다 엄마께 뭘 봐. 꾸레꾸레. 그럴까? 근데 엄마께서 허락해 주실까? 같이 다니면 재밌을 텐데. 그럴까? 허락해 주시겠어. 그래, 그래. 자, 밥이랑 장미 화해하고 재밌게 놀자. 착한 내가 봐준다. 내가 봐줘야지. 네가 왜 봐주냐? 둘 다 그만해. 아, 알았어. 그래.
나 너무 설렜다니까. 뭐야, 뭐야. 야, 걔랑 잘 되게 빈다. 너에겐 그런 봄날이 언제 올까? 빨리 사귀고 싶어. 야! 너의 반응 너무 웃기다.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샤이나, 우리 이제 갈게. 어, 그래? 알았어. 안녕. 바이. 안녕, 잘 있어. 응, 안녕. 다음에 또 만나. 엄마! 어, 왜 샤이나? 나, 나 있잖아. 하, 학원 보내줘. 뭐? 전교 오십 등인 네가? 공부 잘하고 싶구나. 아이고, 좋아라. 그래, 잘 생각했어. 아니, 엄마가 말하는 그 학원이 아니라 내가 말하는 학원은 메이크업이랑 미, 미용학원. 에휴, 그럼 그렇지. 일단 거기 얼만데? 쇼, 쇼핑이한테 물어볼게. 여보세요? 쇼핑아, 너가 다니는 메이크업 학원 얼마야? 한 달에 구백만 원에서 천만 원일걸? 근데 그건 왜? 아, 그냥 궁금해서. <laughs> 근데 그만큼이나 비싸? 응, 비싸긴 한데 저기 샤이나 미안한데 나 지금 메이크업 연습 중이라. <laughs> 끊어. 응. 어, 근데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sighs> 너무 비싸네. 엄마께서 보내주실까? 어, 샤이나 얼마래? 음, 구백만 원에서 천만 원쯤 한대. 하, 어쩌지. 근데 미용학원 중에서도 엄청 비싼 데라. 샤이나, 미안한데 그 학원은 무리일 것 같다. 엄마는 엄청 비싸도 백만 원쯤 할 줄 알았는데 그건 무리야. 그리고 샤이니 넌 금방 질릴 거잖아. 엄마, 메이크업은 정말 안 질려요. 한 달만 보내주세요. 안 된다. 엄마, 제발. 안 된다고 했지? 네. 아, 잘 잤다. 메이크업이랑 미용은 내가 하고 싶은 일 중에 제일 간절해. 엄마께 다시 물어봐야겠어. 엄마. 왜? 엄마, 나 제발 메이크업 학원 보내주면 안 돼? 안 된다고 했잖아! 엄마, 나 이때 동안 해보고 싶은 게 없었는데 메이크업이랑 미용은 너무 하고 싶고 내 마음에 와닿는 일이야. 엄마 제발 보내줘. 안 돼! 그만해!
제발! 그럼 너가 한 달 동안 안 질리고 너 자신이 너무 행복하다면 계속 보내줄게. 감사합니다, 어머니. 그래. 여보세요. 쇼핑아, 나 다닐 수 있대. 진짜? 잘됐다. 장미도 다닐 수 있대. 너무 좋아. 아, 기대돼. 그럼 너 내일 미미 메이크업 학원 오면 돼. 같이 가면 되겠다. 그래, 그래. 끊어. 응. 너무 기대된다. 빨리 내일이 왔으면. 아, 너무 기대돼. 그러니까 우리 셋이서 같이 다니고 메이크업은 기대되고. 너무 좋다. 아, 쇼핑아, 그래서 그 썸남이랑 어떻게 됐어? 몰라, 아직 고백을 안 해. 왜 고백을 아직 안 하지? 썸 탄 지 네 달이나 됐다며. 그니까 내가 이제 싫나? 어. 야! 그럼 완전 바람둥이지! 내가 한번 고백해볼까? 아, 멍청아! 그건 아니야! 아, 왜? 일주일 돼도 고백 안 하면 그냥 포기해. 그래, 그래야겠지. 쇼핑아, 잘 될 거야. 그래, 그러면 좋겠다. 힘내! 그래, 그럴게. 어, 쇼핑아. 어? 와요! 장미야, 상황 봐서는 저기 골목에 숨어서 보는 게 나을 것 같아. 팝콘 가져왔어? 응, 가져왔어. 나야. 모든 걸 갖고 다니는 여우야. 여우? 아니, 도라에몽. 어쨌든 여우든 도라에몽든 빨리 숨자. 그래. 타츠야! 쇼핑아, 나 할 말 있어. 뭔데? 나, 나랑 사귀자!